할렐루야. 아, 몹시 추운 겨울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추울수록 더 힘들수록 우리와 가까이 있고 우리에게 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을 더 뜨겁고 간절하게 느낄 수 있는 환경은 좋을 때가 아니라 힘들 때, 아플 때, 고통스러울 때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게, 더 뜨겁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 밤에 정말 추운 날씨인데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이 따뜻하게 녹아지고 은혜로 충만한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통하여 구원의 확신을 얻을까요? 사도 요한은 삼 장 마지막 절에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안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존재라는 것을 성령께서 알게 하신다라는 말씀이죠. 성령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충만케 하시는 이것이 성령의 역할입니다. 그럼 그 다음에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영이 정말 성령인지 악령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아, 오늘, 오늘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통해서 요한은 거기에 대한 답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칠 절을 성령의 사람이 톡, 속, 성령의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칠 절 이하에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속한 성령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이 진짜 참된 신앙의 모습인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성령께 속한 참된 신앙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죄인인 우리 인간을 대신하여 죄값을 치르신 완전한 인간으로서의 죽음이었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네, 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완전한 인간의 죽음이었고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지시는 하나님의 죽음이었다라고 믿는 이 믿음이 없다면 결코 우리는 죄사함을 얻을 수 없습니다. 본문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요한은 영이라고 다 믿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영 중에는 하나님께 속한 영이 있고 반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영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기, 지시고 우리를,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육체로 오셨다는 사실을 믿는 영, 그 영이 하나님께 온 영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은 죽은 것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한 인간으로서 죽으셨습니다. 그분의 죽음뿐만 아니라 그분의 태어나심과 그분의 성장의 과정, 그 모든 것들이 다 한 인간으로서 행하시고 겪으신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먼저 그런 인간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분이 하신 모든 일들이 인간을 위한 대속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인간이 아니었다면 그분이 하신 모든 일은 인간을 위한 일이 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죄는 인간만이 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만이 대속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육체로서 이루신 일로 시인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은 다 거짓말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몸을 입고 완전한 인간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는 구속사역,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하는 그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도 하지만 또한 참 인간이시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참, 예수님이 참 인간이 아니시라면 그의 구속사역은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일이 되고 말 것입니다. 오직 참된 인간만이 인간을 위해 대신 죽을 수 있고 대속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참 인간으로서 우리를, 우리가 짊어져야 할 그 모든 죄의 형벌을, 사망이라는 죄의 짐을 대신 지시고 죽으셨기에 그 죽음을 믿는, 그를 믿는 자는 그의 구원이 확실하다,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이 세상에는 예수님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거짓 선지자라고 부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 영지주의자들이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육은 약하고 영은 선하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인성은 부정하고 신성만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이단으로 정죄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하나님의 형벌을 받으셨다라는 사실을 부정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죄와 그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부정합니다. 그들은 인간이 대속이 필요 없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인간만으로 충분하다는 거죠. 인간은 스스로 완전해질 수 있고 인간만이 자기 자신을 책임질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대속이 필요 없는 존재라고 믿는 거죠. 하지만 인간은 결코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죄인인 인간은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코 완전한 자가 될 수 없습니다. 자신을 구원할 수 없는 죄인, 그것이 인간의 본질입니다. 죄인은 죄인을 구원할 수 없는 거죠. 오직 죄 없으신 하나님만이 죄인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죄 없으신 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성육신 하신 것이고, 인간으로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화목제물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자가 그리스도인이고, 이것을 믿게 하는 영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믿지 않는 사람은 적그리스도요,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다. 오늘 요한은 분명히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참된 신앙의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적 그리스도는 말 그대로 거짓 선지자들은 결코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들 안에는 그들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세상의 거짓 선지자들이 세상에 속한 말로 세상을 미혹합니다. 세상은 그들의 말을 듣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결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대신 누구의 말을 듣습니까? 우리의 말, 곧 사도들의 말을 듣습니다. 사도들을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사도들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냐 듣지 않느냐에 따라 진리의 영에 속했느냐 속하지 않았느냐가 결정된다, 분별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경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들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성령께서 그 말씀을 분별하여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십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불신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에 귀를 기울이지만 세상은 세상에 속하여서 세상의 미혹에 넘어가고 거기에 흔들리며 살아갑니다. 때때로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직통 계시를 받았다. 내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직접 계시를 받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그 말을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혼란하기, 혼란스럽기 시작합니다. 정말 그 말이 맞는 말인가? 네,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빠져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요한은 거기에 대해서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의 말, 곧 사도들의 말을 듣는 것이 중요하다. 네, 하나님께서 직통으로 직접 말씀해 주시지 않는다. 너희는 우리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 왜요? 사도의 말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네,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들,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안에 있었던 사도들, 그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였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말씀들, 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의 말씀들입니다. 사도들이 네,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기록된 말씀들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도들에게 주신 그 말씀들을 기록하여 남긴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의 근거이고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그 어떤 누군가가 다시 내가 하나님께 직통으로 말씀을 받았다라고 말하면 결국 그것은 잘못된 이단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지려면 우리의 말씀의 기준은 언제나 성경이어야 하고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분별해야 합니다. 참된 신앙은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아는 신앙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일까요? 그분의 사랑은 인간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화목제물이 되신 그 예수님은 인간이 받아야 될 그 모든 형벌을 대신 받음으로 우리에게 사랑이란 무엇인가? 거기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것으로 우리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그 사랑 안에 거하게 되어, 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해야 할 사랑이 무엇인지 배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부어져야 할 그 모든 형벌을 자신의 아들에게 부으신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은 과연 어땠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면 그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미운 아들이라도 그 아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보면 부모는 얼마나 힘들까요? 그런데 당신의 독생자, 그 사랑하는 아들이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는 부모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힘들고 아팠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습으로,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아들을 그렇게 내어주시고 죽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랑을 몸소 실천하심으로 우리에게 그 사랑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네, 예수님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 네, 그것은 우리가 배우고 우리가 알고 우리가 행해야 될 사랑의 모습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주님의 명령 앞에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이제는 실천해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명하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행하는 것이 내가 주님께, 하나님께 속한 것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자가 신자입니다. 신자는 사랑을 받았기에 다른 사람을 향하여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사랑을 받은지 알기에 어떤 사랑으로 사랑해야 하는지를 압니다. 이 사랑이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백성된 자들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차이를 구별하는 기준이 됩니다. 사랑을 사랑하는 자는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보여주는 사랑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속한 것을 보여줄 수 없는 사랑 없는 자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나타난 그 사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압니다. 적어도 여러분은 그 사랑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적어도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적어도 그 사랑 안에 오늘도 잠겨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나에게 어떻게 다가왔고 어떤 사랑인지를 아는데, 그 사랑을 온전히 이루어야 하겠다는 것도 아는데, 과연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알 수 있고 어떻게 행할 수 있을까요? 그 사랑을 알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능력을 주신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그 사랑을 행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먼저는 그 사랑이 무엇인지 절절히 알아야 되겠죠. 네, 우리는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동안의 신앙을 통하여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는 만큼 살기는 쉽지 않습니다. 네, 아는 만큼 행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참 행복하고 좋겠지만 실상 우리의 삶의 자리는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싸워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의 고백처럼 끊임없이 나와 싸워서 하나님의 영이 그 싸움의 승리자가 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은 그냥 마음만 먹는다고 이루어지는 것 아니죠. 내 안에, 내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는 갈등과 고민 속에 싸워야만 합니다. 어떻게 그 싸움을 이길 수 있을까요? 네, 물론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충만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어떤 때는 매일매일 이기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어떤 때는 내가 정말 홀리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근데 어느 순간 저 바닥 지하실까지 떨어진 자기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이것을 끊임없이 경험하고 돌이키고 도, 도, 뭐, 반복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의 신앙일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싸움은 멈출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더 많이 더 자주 이겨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기겠죠. 싸움의 무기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사도들은 성경에게, 성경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기록해 놓았습니다. 성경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경륜이 무엇인지 배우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매일 그 말씀 앞에 서십시오. 매일 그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추어 보십시오. 매일 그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십시오. 그리고 도전하십시오. 때로는 실패하여도 멈추지 말고 다시 일어나 도전하십시오. 이것이 성도가 평생 걸어가야 할 신앙의 길입니다. 여러분, 참된 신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완성된 신자는 없습니다. 다만 완성되어 가는 성도일 뿐입니다. 참된 신앙을 소유하길 원하십니까? 무엇보다 우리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매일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과 형제들에게 주기를 멈추지 마십시오. 이것이 참된 신앙의 기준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리고 그 사랑이 나를 지배하게 만들고 그 사랑으로 충만하게 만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입술을 통하여 내 손과 내 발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이웃들에게 전달되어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남들이 보기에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일 것 같고요, 하나님 앞에 나도 빛과 소금으로 쓰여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아, 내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을 것입니다. 내일 우리가 이 아침에 눈을 뜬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하루를 시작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하루가 무의미한 하루가 아니라, 절망과 패배로 얼룩진 하루가 아니라, 스스로 자책하며 비하하며 절망에 빠지는 하루가 아니라 기쁨과 감격으로 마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또한 싸우시고 또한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